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주소는 이천이에요. 이천 마장택지지구에서 차로 제가 재보니까 한 이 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사실상 아무래도 택지지구는 생활하시기 편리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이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지금도 좀 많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주로 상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소는 이천이지만 광주 도척면과 용인 양지에 다 인접을 하고 있고요. 덕평 아이씨, 도척 아이씨, 양지 아이씨 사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로 아이씨 이용하시기 다 편리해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시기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고, 또 강남 가는 광역버스도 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집 들어가는 진입로도 굉장히 좀 편하게 되어 있어요. 평지인데다가 도로도 잘 나 있고, 어, 그게 좀 장점이 저는 좀 크게 느껴졌고요. 여기 주변의 집들이 대부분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다가 집이 일단 다들 원하시는 이 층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집 내부 보시면 어, 쉽게 말해서 집이 되게 좋아요. 잘 지었더라고요. 디자인팀 참여해서 확실히 그런 부분 눈에 띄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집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아직 이천 저기 안까지는 차량을 사실 아직 가진 않았는데, 여기는 그래도 양지 찾으시는 분이나 광주 찾으시는 분, 서울로 접근성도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안타깝게도 금액이 조만간 또 상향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아직 육억 언더일 때 좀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좀 빨리, 날씨가 아직 흐리지만 촬영을 다녀왔습니다. 타입은 지금 마당 그렇게 크지 않은데 마당이 좀 더 큰 타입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조도 일 층에 방이 있고 이제 이 층에 방 두 개 그렇게 있는 타입인데 조금씩 다르게 선택이 아직 가능하세요. 이 마당 뒤편에도 보시면 자갈 이렇게 다 깔려 있고 펜스도 쭉 둘러가면서 매일박스도 노란색인데 여기 집 로고도 지금 영상에 지금 잘렸는데 노란색 밤에 불이 들어온다고 해요. 자, 금액대에 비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집입니다. 이 전실 지금 현관 신발장부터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깊어요. 그리고 앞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 이 집이 좀 제가 이렇게 푸시하는 타입을 저기가 안 열리더라고요. 이 장이 들어가는 깊이 그냥 밖에 마감이었고, 이쪽에 우드 마감으로 된 것도 붙박이장이고, 이 집은 일, 이 층 있다가 장 쪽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장의 퀄리티가 좀 높다고 해야 되나요? 좀 고심을 많이 한 흔적이 보여요. 생각보다 깊고 밖에 외장 문까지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뭐 그거 말고도 장점이 많은 집입니다. 지금 요렇게 복도 형태를 지나치면 사실 아까 방과 그 중정을 지나쳤는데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거실 먼저 보시면 창고가 굉장히 늦-, 높죠, 층고가. 그래서 실제 평소에보다도 확 트인 그런 느낌이 있고 전창 이렇게 나 있어서 앞에 테라스 부분이 이따가 어, 보시면 중정까지 이제 이어져서 마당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리하고 주방까지 굉장히 실제로 보시면 예쁩니다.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저는 사실 지금 보이시는 저 아트 월 쪽에 폴리싱 타일이거든요. 그런 라인 조명 둘 다 별로 좋아하는 자재가 아닌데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져요. 그렇게 이따가 보시면 싱크대 상판도 생각보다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확실히 디자인팀이 참여한, 어, 그런 느낌이 보였고, 이것도 저는 그 비스포크 저 색깔로, 저 색깔 굉장히 따로 보면 튀는데 신기하게 여기 주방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렇게 딱 맞춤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냉장고는 지금 이 집을 처음 계약하시는 분한테만 드리는 옵션이라고 하고요. 광파 오븐과 식기세척기는 기본적으로 다른 분양 세대에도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식탁, 여기 아일랜드, 지금 식탁 겸용 아일랜드 조리대인데 저 위에 촛대 좀 뒤집어 놓은 것 같은 저 조명도 생각보다 보시면 깜찍하고요. 여기 식탁으로 쓰실 수 있어요. 밑에는 장이 있고 이렇게 의자 자리 패여 있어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붙박이장, 이렇게 예쁘게 만든 붙박이장 이렇게 이어지는 곳인데 다용도실입니다. 밖에서 보면은 그냥 수납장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보면은 타일로 마감 깔끔하게 다 되어 있어서 왔다 갈 때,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고 좀 기분 좋게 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주방 쪽도 보시면, 어, 픽스 형태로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도 전체적으로 한샘 가구거든요. 잘 어울리게 마감을 선택을 했고, 여기 보면은 이거 이렇게 접시들 올려놓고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사실 몇 번 했거든요. 저 이거 실제로 빼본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요 정도 사이즈의 주방에서는요. 보통 고급 주방 뭐 십억 넘고 이런 집에 가야 있었던 것 같은데 저거 은근히 뺐다 넣을 때 그 스무스하게 돼서 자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일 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는 그 붙박이 벤치가 이 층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view 보시면서 뭐 차 한잔하고 저기서 얘기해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욕실 안에 화이트 상판에 그 밑에를 그 우드 마감으로 하는 걸 제일 좋아해서 조금 더 점수를 땄지 않나, 요 집이. 요 방이 마스터룸이에요. 어, 이 층에 마스터룸을 올리고 싶은 분들은 그 구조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방 좀, 어, 약간 저는 복잡한 느낌이 있었는데, 왜냐면 벽지도 지금 나무 합판 붙인 것처럼 근데 벽지거든요. 게다가 템버보드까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요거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막 이렇게 복잡한 거 싫다 하시는 분은, 근데 뭐 인테리어 크게 손 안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침대 하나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밑에 바닥도 강마루인데 제가 어, 우드 바닥인가 한참 쳐다봤을 정도로 좀 퀄리티 좋은 거였어요. 창호도 픽스 창까지 시스템 창호로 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드레스룸인데 여기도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드레스룸 이 붙박이장 깊이가 좀 깊었어요. 다른 집보다. 욕실도 깔끔하게 그렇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 욕실도 어, 저 창문 쪽에 장도 굉장히 크거든요. 여기저기 수납장 굉장히 많이 신경 썼고, 저 이 문이 실제로 보면 예뻐요. 이런 비슷한 컬러의 문은 많지만 조금 더 좋은 거를 구매하신 것 같고, 여기 손잡이도 다 제가 예뻐가지고 이렇게 다 만져봤어요. 이렇게 쉽게 말해서 막 그렇게 싼 자재를 사용한 집이 아니에요. 실제로 보시면. 또 중문은 저 불투명 유리로 이렇게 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예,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 계단 밑에 짜투리 공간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수납장으로 다 짜주셨어요. 계단 높이, 넓이 보시는 것 같이 적당하고요. 일 층과 거의 비슷한 복도식 구조인데 여기는 양측으로 방이 있어서 이게 또 사생활을 서로 이제 분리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자녀분들 있거나 뭐 아니면 요즘에는 어른만 세네 분 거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많이 주시거든요. 뭐 세대 뭐 합가를 하거나 이런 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중간에 저기 공용 욕실 그리고 벤치형 그렇게, 어, 붙박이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이 많으니까 이런 지금 굉장히 흐린 날씨에 촬영했는데도 채광이 좋은 편이고, 무엇보다 이렇게 방마다 코너 창이 있어서요. 코너 창이 지금 영상보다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큰 느낌이고 밖에 숲이 게다가 확 보여서 액자 같은 그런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코너 창이 좋은 것 같아요.
밖으로 보이는 view도 보시면 아무래도 입지 경쟁이 될 것 같거든요. 앞에, 앞쪽에 위치한 집이 먼저 계약이 되지 않을까 싶고, 또 이 방하고 남아있는 방까지 붙박이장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 세 개 다 붙박이장이 요 가격대는 드물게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여기 안에 또 빨간 게 저게 왜 있나 좀 만져봤는데 저거는 왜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바지걸이도 저렇게 갖춰진 붙박이장이고, 저는 이렇게 각 각도에서 보이는 그런 view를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요 집은 군데군데 딱 돌아봤을 때 다 예쁜 그런 룩이 보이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단조로운 평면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집의 모양도 어느 곳에서 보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모양이 다르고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 층에도 지금 보시면 이쪽에 테라스가 있고, 전기는 있는데 이 층에는 제가 수도는 못 봤거든요. 일 층 마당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층 마당에 조경 주로 꾸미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짜임새 있게 붙박이장 다 준비를 해주셨고, 여기 욕실이 지금 보시는 거는 뭔가 촌스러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고요. 적당히 이제 아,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많이 써도 그렇게 촌스럽지 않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욕실이고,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아 보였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거 서랍형. 이렇게 여는 것보다 서랍형이 아무래도 좀 편리한 면이 있어서 주방처럼 서랍형으로 된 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요 방도 저 딱 들어서면 저 창에 다 액자 같아 보여요. 숲이 딱 보여서 어, 앞으로 쭉 가는 세대도 옆에 숲이 있기 때문에 같은 view를 가질 것 같고, 픽스 창까지 다 그 시스템 창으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오늘 살펴본 집 팔월에 금액이 상향되기 전에 꼭 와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여기까지 올만 하거든요. 용인 시내에서만 보시던 분들도. 그래서 더 자세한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